SG 히어로즈 팀에서는 맨인블록 그리고 메타버스 랩과 협업하여 메타원 캠퍼스를 제작하였습니다. 메타원 캠퍼스는 3D 환경에서 아바타로 돌아다니며 학습하고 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캠퍼스입니다. 메타원 캠퍼스 광장에는 가브리엘관 이외에도 청년광장, 남동구 경제관, 본관, 예수회 공동체관, 성 이냐시오관, 메리홀 등 여러 서강대 건물을 본따서 만든 건축물들이 존재합니다. 각 건물에서 따로 강의를 개설할 수 있는데 일단 메타원 전신이 되는 가브리엘관 디지털 트윈의 포탈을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브리엘관 디지털 트윈 안에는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하는 NPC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먼저 문 앞에서 저희를 맞아주는 NPC는 게시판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게시판지기 디폴트라고 합니다. 이 캐릭터와 인터랙션을 통해서 동아리 활동, 구인, 기타 소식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브리엘관 디지털 트윈 내부에는 기능 역할의 NPC만 있는 게 아니라 마치 게임처럼 환기를 위한 캐릭터들도 존재를 합니다. 그래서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재밌는 대화를 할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. 강의실은 현재 복잡하고 다양한 기능을 넣기보다는 최소 하나의 기능만 넣어서 손쉽게 작동시킬 수 있는 UI, UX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